할렐루야. 자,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일을 맞았습니다. 이 자리에 왔습니다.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가볍게 하시고 치유가 일어나게 하시고 막힌 것들이 다 해결되며 천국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픈 자가 나음을 입게 하여 주시고 부족한 자가 이제 넉넉한 자가 되게 하시고 이제 가난이 물러가서 부유와 풍요로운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 우리 백산교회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어주신다는 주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아버지, 이 말씀이 우리 성도들 각각의 가정과 자녀들에게까지 넘치는 은혜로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병이어의 기적이 이루어질지어다.
아멘.
오병이어의 기적이 이루어질지어다.
아멘.
그대로 될지어다.
아멘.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떠나갈지어다. 예배를 방해하는 흑암의 세력은 물러갈지어다.
아멘.
물러갈지어다. 듣는 귀를 열어주시고 보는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멘.
귀가 열릴지어다.
아멘.
눈이 열릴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귀도 열리고 눈도 열렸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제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비유로 하신 말씀이에요. 천국을 비유했는데 어떻게 비유했느냐? 여기 이제 말씀이 나와요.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혼인시키는 어떤 왕과 같으니 이러고서 왕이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을 불러오라고 자기 종들을 보냈으니 그 사람들은 오려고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다시 그가 다른 종들을 보내면서 말하기를 초대받은 자들에게 말하라. 보라, 내가 만찬을 준비하였고 내 소와 살찐 짐승을 잡았으며 또 모든 것을 준비되었으니 혼인식에 오라 하라고 일렀느니라. 그러나 그들은 개의치 아니하고 어떤 사람은 자기 밭으로 또 어떤 사람은 장사하러 갔으며 남은 자들은 그 종들을 붙잡아 모욕을 주고 죽였느니라. 왕이 이 말을 듣고 분노하여 자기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자를 죽이고 그들의 성읍을 불살라 버렸느니라. 그리고 나서 자기 종들에게 말하기를 혼인잔치는 마련되었으나 초대받은 사람들은 합당치 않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대로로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는 대로 전부 혼인식에 초청해 오라고 하였더니 종들이 대로에 나가서 악하거나 선하거나 만나는 대로 다 불러오니 그 혼인잔치가 손님들로 가득 찼느니라. 아멘.
아멘.
자, 여기서 우리가 택함받은 자예요. 이 혼인잔치는 천국에서 하나님이 이제 초청을 했는데 이 올자가 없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일하기에 바쁘고 어떤 사람은 장사하기에 바쁘고 어떤 사람은 또 보낸 그 종을 죽이기까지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이 세상은 악하냐 이게. 잔치집에 그 먹을 것이 그렇게 많고 거기에 많은 것을 차려놓고 왕이 부르는데도 가지 않는 그런 완악한 세상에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고 구원을 받은 거예요.
택함을 받아서 우리는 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언제 잔치에 초대하느냐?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는 그날에 우리는 천국 잔치에 초대가 되어서 어린 양의 혼인식에 참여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신랑으로 우리는 신부로 만나서 공중에서 영원히 함께 살게 되었어요. 이게 요한계시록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날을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다 잠시 세상을 떠난다 하더라도 우리는 낙원에 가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낙원에서 기다려요. 예수님 오시는 그날을 기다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날이 어떤 날이냐 하면 이 모든 우리 구원이 완성되는 날이에요. 우리가 그때는 뭐냐, 영원히 썩지 않는 부활의 몸을 입고 주님을 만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는 정해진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복받은 자들이 됐다는 거예요. 이것이 거룩한 자고 우리가 정결한 자다 그랬어요. 우리는 죄 있는 자가 아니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부름을 받았고 그 부름에 응했다. 이게 응했다. 이제 부르는 대로 우리가 응해 드려서 이제 구원을 받았다. 이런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어떤 일이냐? 하늘나라 유업으로 받는 축복이 이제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이 땅에 있는 동안에 그럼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이냐? 우리는 구원을 노래하라.
아멘.
구원을 노래하라.
아멘.
구원을 노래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아멘.
기도하라.
아멘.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면서 항상 기뻐하라.
아멘.
뭐냐? 모든 일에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감사하라.
아멘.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우리가 사는 것은 거의 적은 일이든 큰 일이든 어떤 환경에서 우리가 처해 있더라도 먼저 감사하라. 그러면 성령께서 역사가 일어나게 돼요.
아멘.
불평 불만에는 성령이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왜? 거기는 마귀들이 우글우글대면 불평 불만이 우리 입을 통해서 나타나요. 그러나 우리가 그 불평 불만에서 떠나서 우리가 감사하고 찬송을 부르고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의지하면 성령이 충만함이 이루어져서 마귀 역사는 다 어둠이 사라지다 사라져버린다는 거예요. 빛이 임하면 어둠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빛과 어둠은 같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둠이 물러가게 돼 있어요. 어둠과 빛과 싸우면 누가 이기냐? 빛이 이기게 돼 있어요. 아무리 캄캄한 곳이라도 이제 불이 확 켜지는 그 순간에 어둠은 사라져버리게 돼 있어요.
아멘.
빛 가운데 어둠은 아무런 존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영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빛의 사람이 된 거예요. 우리 생명이 우리의 빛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도 명령하고 물리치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빛의 자녀고 빛의 권세자가 있다는 것, 되었다는 것을 잊지 마시라 이게. 우리 세상 살면서 이런 일은 저런 일 다 만나요. 그러나 그것이 뭐냐? 우리는 빛으로 이겨라. 빛으로 승리하라.
아멘.
그러면 어둠은 다 물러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잠시 잠깐 왔다가 살지 못하고 어둠이 물러가면 그것이 뭐냐? 그 어둠의 세력은 우리의 죽이려고 들어온 거예요. 멸망시키려고 들어온 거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냥 놓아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우리가 무언가가 이상하면 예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얼마 전에 우리 장로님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갑자기 어느 날 이 불안이 팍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꿈을 꾸는데 혼란스럽고 막 이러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운이 쭉 빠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벌떡 일어나서 그냥 머리를 두드리면서 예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고 한 다섯 번 이상 했더니 다 사라져버리고 잠을 편하게 자더라고요. 이게 바로 우리가 백산교회만 그런 게 아니라 누구든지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이걸 잃어버리면 우리가 뭘로 마귀를 쫓을 겁니까? 마귀 쫓을 장사 있어요?
아멘.
마귀는 총으로도 안 돼. 대포로도 안 돼. 칼로도 안 돼. 뭘로도 마귀를 물리칠 수가 없어요. 왜? 보이지 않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 이름은 마귀를 넉넉히 물리치고도 남는 그 권세와 능력의 이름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이거 우리가 잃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요즘같이 이 말세가 되면요, 마귀들이 우글우글하고 이제 이 물어뜯으려고 삼킬 자를 찾아서 돌아다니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바로 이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베드로가 한 말씀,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세상에 살기 때문에 우리는 초대받은 자, 택함받은 자라는 거 잊지 마세요. 우리는 성령을 받았어요. 우리가 성령을 받은 자라는 이제 마지막 날에 이리 올라오라 하는 음성이 들려질 거다 이게. 그러면 우리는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때가 어느 때인지 우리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이제 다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는 건 느낌으로 우리가 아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세상을 계속 끌고 가는 것이라 어느 날 하늘의 문을 막아버린다 이게. 하늘 문을 막아버리면 뭐가 됩니까? 구원받을 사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하늘 문이 막히기 전에 이미 천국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믿지 말아요. 미, 믿으시라는 거예요. 이거 잊지 마셔야 돼요. 이러면 우리가 어떤 일이 있더라도 우리는 승리하며 살아갈 수가 있어요.
아멘.
예수를 왜 믿습니까? 예수 믿는 것은 구원받아야 돼요. 첫 번째가 구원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 우리가 충만하게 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냐? 우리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거예요. 더 이상은 없어요. 하늘나라 우리가 사람이 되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됐는데 더 이상 뭐가 우리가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우리가 정말 믿어보라 이게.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아버지 것이 나의 것이라고 그랬어요.
아멘.
세상의 만물을 다 명령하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뭐냐? 능력과 권세로 임한다고 그랬어요.
아멘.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때 말씀으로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할 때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가 있어요.
아멘.
성경의 말씀이 내게 임할 때 이미 해결된 거예요. 응?
아멘.
이 말씀이 성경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성경책을 이렇게 읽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는 말씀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하나님과 교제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나와 하나님하고 대화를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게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시간 시간마다 성경을 읽고 묵도하고 또 기도하고 찬송을 드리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 성령은 저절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응?
아멘.
자, 우리가 성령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천 년 전에 성령이 이 땅에 오셨어요. 성령이 오셔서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 이제 하늘로 돌아가지 않고 계속되어지는 거예요. 이 교회 시대는 성령의 시대예요. 그럼 이 성령의 시대가 끝나면 뭐냐? 바로 우리는 하늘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성령도 올라가세요. 그럼 이 땅에 남은 자들은 뭐냐? 환난에 처한다는 거예요. 환난에 남은 자들은 어떻게 되느냐? 결국 심판을 받고 불못에 떨어지는 그런 운명에 처해지게 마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하늘나라에 가서 그 아름다운 그 하늘나라에서 우리가 영원히 함께 사는 거예요. 영원히 하나님과.
아멘.
이런 우리가 구원받은 자의 그, 그 은혜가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살 생각을 하지 마시고 우리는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뭐냐? 예수님의 그 영광을 위해서 산다는 거예요.
아멘.
내가 나를 위해서 살지 말고 나는 예수의 삶을 내가 살겠다 하면은 마귀들이 다 도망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나 죽으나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서 살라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찬송을 드릴 때마다 하늘이 열려요. 그래서 집에서도 우리가 찬송을 부르고 길을 가다가도 찬송을 부르고 우리가 찬송 몇 곡은 외워두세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가다가 힘들고 말 때마다 그 우리가 외롭고 고통이 따를 때마다 찬송을 부르면 그 고난과 고통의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아멘.
이게 바로 보이지 않는 능력이에요. 우리가 보이는 것들은 인간이 다 해결할 수가 있어. 그러나 보이지 않는 문제는 우리가 해결할 수가 없어요. 생명이 우리가 보이질 않잖아요. 그 생명의 문제를 우리가 다룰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건 오직 하나님만 가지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생명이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을 누가 쥐고 있느냐? 하나님이 가지고 계세요. 그 아버지의 것을 우리는 쓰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늘을 향해서 기도하면 내가 들어주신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말씀했어요. 너희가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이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뭘 가리지 마시고 다 있는 대로 없는 대로 필요한 것들을 구하라 이게요.
아멘.
그래야만이 그것이 바로 아버지를 믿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진짜 내 아버지라면 뭐든지 우리가 아버지에게 손을 내밀어서 주세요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께서 주신다는 거예요. 자, 비록 누구냐? 눈에는 안 보이지만 우리 하나님이 이제 나의 아버지가 됐어요.
아멘.
내 속에 있는 내 영과 혼은 보이지 않지만 이미 하나님이 그 아버지가 돼서 우리 하나님의 아들로 뭐냐 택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우리는 택함을 받은 거예요.
아멘.
이걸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까지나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일에 우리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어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기 미련한 사람들 부름을 받아도 오히려 그 부름 받아서 그 응? 온 종을 갖다가 응? 죽이고 살인을 하는 그런 어리석은 일들이 이 땅에서 얼마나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우리 기독교에 지금 죽은 사람들이 육천만 명이에요. 응? 왜? 복음을 전하다 죽은 사람, 복음을 우리가 이제 가지고 있다고 그래서 구원받았다고 죽인 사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육천만 명이 지금 피 흘리며 죽었습니다. 그냥 죽은 것도 아니에요. 찢어 죽이고 불에 태워 죽이고 이렇게 죽인 거예요. 이거 누가 죽였는지 아세요? 천주교에서 죽인 거예요. 천주교에서 천이백육십 년 동안을 죽였어요. 이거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응? 그게 천주교는 기독교가 아니에요. 그런데도 우리가 아직 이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이 기독교의 역사는 그렇게 돼 있어요. 이 역사를 우리가 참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중한 우리 기독교의 그리스도의 정신을 이어받고 그 하나님의 생명을 이어받고 우리는 정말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가야 돼요. 이게 바로 우리가 지켜나갈 것들이에요. 우리가 내 아버지를 지키지 않고 내 신앙을 지키지 않으면 남이 나를 지켜줄 신앙 아닙니다. 내가 지켜야 돼. 내가 지키는 것이 뭐냐? 예수님과 함께하면 지켜지는 거예요.
아멘.
지금 이거 찍나요?
네.
안 찍죠?
찍고 있어요.
아, 이건 내가 안 냈는데.
아니, 그냥 찍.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대로 나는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내가 택함을 받았어요.
아멘.
그러면 세계 인구가 얼마나 됩니까? 우리 팔십몇 억이라고 그러는데 그 중에서 내가 하나 구원을 받은 거예요. 얼마나 소중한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많은 사람 중에 나를 하나 꼭 찍어서 나를 구원해 주셨어. 이걸 잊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이게 잃어버리는 순간에 내가 고아가 된다는 거예요. 아버지 없는 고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고아가 아니라 항상 내가 어디서든가 아버지하고 부르면 응답 주신다는 게 우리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
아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섬겨야 되는 겁니다. 보이는 하나님을 섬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보이는 하나님은 거짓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말씀으로 역사해야 된다 해서 성경에다가 말씀을 다 기록해 놓은 거예요.
아멘.
이걸 읽을 때마다 이 말씀이 누구의 것이냐? 전부 나의 것이에요. 어려울 때 나를 위로해 주시고 시편을 보게 되면 얼마나 많은 그 위로를 받습니까? 여기서 내가 넘어지면 일으켜주고, 어디가 아프면 치료해 주시고, 먹을 것이 떨어지면 먹을 것을 주시고, 하늘을 열어달라면 하늘을 열어주시고, 이런 말씀들이 이 안에 다 들어있고 이게 약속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뭐라고 하느냐? 구약 신약 그러는 거예요. 구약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말씀이고, 그 다음에 신약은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약속의 말씀들이에요.
아멘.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약속해 준 말씀이 성경이에요.
이, 이게 그냥 책이 아닙니다. 이것이 말씀을 여기다가 갖다 이 논거로 보시면 돼요. 말씀이 지금 이 성경 책 속에 들어있는 그래서 읽는 자가 이 말씀을 먹게 돼 있어요.
아멘.
이 성경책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이 여행을 가더라도 어디 놀러 가더라도 무조건 뭘 집어넣느냐, 성경책은 집어넣으시라.
아멘.
네? 오늘 이 성경책 두고 다니는 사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자꾸 신앙이 식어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결할지 방법이 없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겨서 그런데 이 법을 알려면 뭘 봐야 됩니까? 법전을 봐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법전을 가지고 있질 않아. 그러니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자, 하나님 문제가 생겨서 우리가 살아가다 하나님께 이걸 물어봐야 되는데 성경책이 없네요. 이래서 성경책을 들치면 거기 한 장만 넘겨도 말씀이 있었고 그 말씀이 해결책이 나온다.
아멘.
이것이 바로 능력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읽고 받아들일 때 능력으로 나타나요.
아멘.
읽는 거로 끝나면 안 돼요. 이 말씀이 나의 것이고 내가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뭐냐? 능력이 내 힘 나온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이 힘이 빠졌을 때 보약을 먹죠. 또 좋은 걸 먹죠. 우리가 배고플 때 음식을 잘 먹으면 기운이 솟죠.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면 능력과 권세가 나타나는 게 이와 같이. 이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시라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이 귀한 거예요. 지금 성경책이 우리가 서점에 가면 아무데나 살 수 있어요. 그렇지 만약에 이게 지구상에 몇 권 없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소중합니까? 북한 사람들이 성경이 없어요. 그래서 요 성경책 한 권이 얼마나 생명처럼 귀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요 한 줄만이라도 성경을 알고 그거를 늘 외우는 거예요. 주기도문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북한에. 내가 물어봤어요. 왜 없습니까? 했더니 북한에는 쪽성경만 있더라고요. 이렇게 옛날에 발행하고. 그리고 주기도문이 없는 게 있어요. 마태복음을 이제 같이 하는 사람 주기도문을 몰라요. 그래서 주기도문을 갖다 내가 써가지고 그걸 줬다니까. 이렇게 외우라고. 이게 북한에서 나온 사람들이 내가 중국 땅에 있을 때 데리고서 보름 동안에 성경을 몇 가지를 우리가 읽게 하느냐, 한 사십 가지 정도를 외우게 만들어요. 그걸 맨날 외우는 거예요. 그러고서 들어가는 거예요. 왜? 책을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게 발견되면 거기서 화형에 처하고 총살을 시키기 때문에 일 년이면 한 번씩 다 이제 기독교 신자들을 검거를 해가지고 한 이백 명 이상을 총살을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죽는 게 뭘로 죽는지 아세요? 전부 도둑질한 거로 만들어서 죽어요. 예수 믿고 죽은 사람이 아니에요. 만들어지는 거짓말로 뭐냐면 전부 도둑놈으로 해서 만들어가지고 죽였던 거예요.
우리 성도가 거기 있기 때문에 내가 잘 알고 있어요. 몇 명이 죽는지도 몰라. 일 년에 한두 번씩 그렇게 다 소탕을 하는 거예요. 그래도 아직까지도 예수 믿는 사람이 거기 많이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들이 하는 것은 오직 하나입니다. 찬송가도 우리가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찬송가 한 번도 들어보지도 못한 사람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것이 철철 넘쳐요. 어디 가든지 찬송가가 있고 어디 가든지 성경책이 있고 얼마나 좋은 환경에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너무 환경이 좋으니까 성경책이나 세상책이나 똑같은지 알고 이렇게 우리가 취급하는 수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생명의 근원이 여기 들어있고 내가 모든 생사화복을 이 자리에서 이걸 예? 해결할 수 있는데 이걸 우리가 이제 소중히 안 여기면 누가 이 책을 소중히 여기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순종과 충성하는 게 뭐겠어요? 말씀에 먼저 충성하는 거예요.
아멘.
그럼 뭐냐? 말씀 있는 성경책을 소중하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아멘.
내가 중국에서 어떤 우리 저 조선족 집사님인데 내가 성경책을 한 권 줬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어느 날 내가 만나가지고 성경책을 잠깐 그 책을 보려고 그랬는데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침을 묻혀서 이렇게 넘기게 된 거예요. 나도 모르게. 그랬더니 그냥 난리가 난 거예요. 목사님 어디다가 하나님 얼굴에다가 침을 바르냐고 깜짝 놀라서 그래요. 아, 내가 이거 잘못했구나. 침 발라서 넘기는 성경은 아니로구나 그랬어요. 그, 그 사람이 얼만큼 성경을 소중하게 생각했으면 거기다 이걸 넘기는데 내가 침으로 찍어서 넘긴다고 난리를 치겠냐 이게. 그때 내가 깨달았습니다. 이 성경이 어느 사람에는 생명처럼 소중하고 어느 사람은 헌신책처럼 여기더라 이게. 누구 신앙이 여기서 좋은 신앙입니까? 어느 사람이 하늘나라 사람이냐 이게. 이거 깨달아야 돼요 우리. 지금 너무나 살아가는데 너무 풍부하고 그러니까 아주 성경도 아무것도 아니냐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거 하루에 몇 장씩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하고 충분히 우리가 대화가 돼야 돼. 이게 택함 받은 사람들이에요. 택함을 받았다고 매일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뭐냐, 나중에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하루 문이 닫혀버리면 내가 그 바깥에서 뭘 하겠습니까? 이를 갈아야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신앙은 그겁니다. 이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이라는 거지, 신앙생활이 말로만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래가지고 교회 가면 불평 불만이 있고 기도 하나 제대로 못해요. 응? 우리 대표기도 시키면요 기도 못해요. 널. 응? 우리 교회 기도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얼마나 우리 잘하는지 아세요? 기도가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를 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들은.
아멘.
이런 교회 없습니다. 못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왜 이렇게 되겠습니까? 말 진리의 말씀을 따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또 이십일 일 동안 이제 십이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작정 기도를 시작합니다. 거기 이제 지난번에 예, 올렸던 거 다시 또 이렇게 예, 제목도 있고 이렇게 해서 시작하는데, 우리 이제 저 앞에 종이가 있어요. 작정기도. 그걸 다 가져가셔서 이제 성경책에 넣어놓으시고, 그다음에 필요할 때마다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다, 다 열, 열네 사람이에요. 거기. 그걸 또 기도하시고, 우리 백산교회 이제 또 기도가 제목이 있어요. 거기 또 그거 기도하시고, 이렇게 해서 이십일 일 동안 해서 다 올해 전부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게 우리가 오늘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면 우리가 올해 작정 기도를 네 번 정도 한 거예요. 네 차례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죽을 사람이 살고, 응? 정말 사업의 문제가 해결되고, 그 많은 부채가 다 탕감이 되고, 그 어려움 속에서 이제 사업이 열리고 이런 거예요. 자녀들 또한 출산도 다 하나님께서 정말 아주 안전하고 아주 건강한 아이로 이렇게 태어나게 만들어줬고, 이런 것들이 뭐냐, 다 작정 기도에서 우리가 이렇게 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합심해서 기도하고, 내 기도뿐이 아니라 남의 기도도 우리가 같이 합심해서 할 때 하늘에서 그 영광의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는다는 거예요.
아멘.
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위해서 오늘도 우리가 열심을 다하는 그런 우리가 돼야 됩니다. 또 하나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연말이 됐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웃을 돌아봐야 돼요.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느낌이 있습니다. 야, 이 세상이 점점 점점 어려워지고 있구나. 요즘 우리가 이제 소식을 제대로 접하지 못해서 우리나라 뉴스 시간이면 엉뚱한 소리들을 많이 해갖고 사실을 갖다가 사실대로 우리가 보도하지 않고 있어요. 이게 공산주의의 똑같은 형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짜 외국에서 우리를 보는 것을 보세요. 얼마나 우리가 지금 위험한 상태에 있는가. 나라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이것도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됐든지 간에 이번 작정 기도를 통해서 다 응답받으시는 우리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 또 하나는 뭐냐? 우리 이제 정말 아직까지 완성되지 못한 것들, 기도가 완성되지 않은 것들 십이월 말까지는 모두가 다 완성이 돼서 아픈 자는 깨끗이 낫고, 문제는 깨끗이 해결되고, 자녀들 출산 다 되고, 이제 그리고 거룩한 하나님의 뜻대로 연말을 맞이해서 이제 정말 할렐루야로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십시다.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 오병의 기적을 이루어 주신다고 그랬어요.
아멘.
이 교회에. 이거 잊지 마세요.
아멘. 아멘.
아, 이 교회말로 오병의 기적을 이룬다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으니까 반드시 우리에게 오병의 기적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걸 믿지 마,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목사님에게만 오병의 기적이 아니에요. 여기를 들어서는 자마다 오병의 기적을 이룬다고 그랬어요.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현실로 눈에 나타날 그날이 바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아멘.
그래서 어떤 일이 생겨도 실망하지 마시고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이제 생각하세요.
아멘.
이거 알고 나면 이 자리 모자라요. 여기 한번 들어오려면 얼마나 어렵겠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는 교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고 약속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녀들 기도 끊지 마세요. 이 자녀들 어떻게든지 기도만 하면 그 자녀들은 이 어려운 세상에서도 우리가 온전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아멘.
우리는 기도로 우리 자녀들을 갖다가 지키고 또 그들의 사업을 열어주고 가정을 열어주고 성령 충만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하는 우리 이 모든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또 우리 동료들 서로 간에 합심해서 기도해 주세요. 이 시간이 아니더라도 우리 기도할 때 한 사람 한 사람 떠올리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장로님이 그 지금까지 그걸 계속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가 되냐? 건강이 얼마나 회복이 됐는지 펄펄 뛰어다녀요. 지금은. 정말 힘들어서 간신히 걸어다니는 그런 분이 지금은 아주 그냥 씩씩해져가지고 청년이 돼가고 있어요.
아멘.
이런 일이 뭐냐? 내가 물어봤더니 내가 기도로 부르짖었더니 이렇게 되더라 이게.
아멘.
신앙생활을 오십 년 하면서 아무것도 몰랐는데 여기 와서 일 년 반 만에 내가 부르짖었더니 내가 새 사람이 됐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아멘.
우리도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교회가 사람이 많다고 해서 이게 좋은 교회가 아니에요. 성령의 능력과 권세가 나타나야지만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쓰시는 교회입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쓰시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합심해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